자, 요건 언제 나오시고 시원한. 아, 예, 나오십니다. 자, 나오셨어요. 자, 뒤쪽에 키 좋고요. 아, 이게 바로 아, 자, 자, 아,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아, 예. 또 핸드크림을 바르고 나오길 잘했습니다. 아, 나, 핸드크림을 내가 바른다고 그랬지. 예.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 예.
공공선만 추구하는 그만의 정치 철학, 상대를 제압하는 촌철살인 그는 멈추지 않고 달린다.
차가 안 왔습니다. 조금만 더. 예, 조금만 더.
거짓을 밝혀내는 냉철한 시선, 진실은 그의 눈빛 속에 살아.
아, 오늘 진짜 너무 멋있어.
세상이 기다린 리더의 이름, 태양처럼 우리를 이끌어간다.
아, 헤어스타일이. 헤어스타일이 오늘 괜찮아요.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내 심장이 두근거리잖아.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이런 사람 처음이야.
아, 예, 예. 아, 오늘 진짜 너무 똥이 시원해가지고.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이렇게 빛나도 되는 거야.
아, 이 차가 늦게 나온, 늦게 온 게 너무 좋습니다.
새벽을 한동훈은 영원한 우리의 리더.
<laughs> 아, 오늘 차가 늦게 온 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예.
내 심장이 두근거리잖아.
아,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이런 사람 처음이야. 이런 사람 처음이야.
아,
처음이야.
아, 예, 차 왔습니다. 예.
조금 더 걸리셔야 될 것 같아서 아니면
네.
모두를 미소 짓게 하는 빛나는 외모, 간지나는 수트발, 귀가 번쩍 뜨이는 말발, 이건 진짜 그냥 넘사벽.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아유. <laughs>
이렇게 빛나도 되는 거야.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까지 이 모든 게 진짜 가능한 거야. 흉내낼 수 없는 그만의 소신, 공공선만 추구하는 그만의 정치 철학, 상대를 제압하는 촌철살인 그는 멈추지 않고 달린다.
아, 이렇게 짧게라도 좀 보려고
거짓을 밝혀내는 냉철한 시선, 진실은 그의 눈빛 속에서.
많이 오셨습니다. 예. 아, 너무 좋아하시네, 진짜로.
세상이 기다린 리더의 이름, 태양처럼 우리를 이끈다.
아, 예. 이렇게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내 심장이 두근거리잖아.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이런 사람 처음이야.
많이 오네요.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이렇게 빛나도 되는 거야. 폭풍을 가르고 새벽을 여는 한동훈은 영원한 우리의 위너야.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내 심장이 두근거리잖아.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야. 이런 사람 처음이야. 이런 사람
한 컷, 한 컷.
아, 예.
처음이야.
한 컷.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이런 사람 처음이야.
조심, 조심, 조심.
따라오지 마세요. 여기는 조금 위험하니까 도로라서.
아, 안에서 저 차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가 봐요.
들어가세요.